Spider guard. 방해는 걸고 이제 반대쪽 다리를 컨트롤 할 건데, 상대방이 노련한 경우에 이쪽 공간을 안 줍니다. 데라이바 가드도 힘들고 reverse 데라이바 가드도 힘들고 마찬가지 butterfly guard도 힘들고. 자, 그 순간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공격 패턴에 대해서 한번 교육을 진행해 볼게요. 자, 보통 상대가 이렇게 안 있죠. 다리를 하나 무조건 이렇게 세우고 있어요. 근데 내가 후킹을 걸고 싶은데 일단 여기 공간이 없어. 데라이바가 안 돼. 리버스도 넣고 싶지만 리버스도 걸 수가 없어. 내가 막 가려고 하는데 막 무릎으로 정강이 막 이렇게 커팅한단 말이야. 기본적으로 상대는 반응하게 돼 있어요. 가만히 안 있는단 말이야. 공간을 두고 있지 않아요. 내가 들어가려고 하면은 바깥쪽으로 컨트롤하고 이쪽 들어가려면 막 컨트롤 한단 말이야. 요즘 이런 패턴과 이런 디펜스가 많이 알려지다 보니 데라이바 가드를 거는 것조차 힘들어지게 되는 지경까지 왔어요. 예전처럼 쉽게 안 준단 말이야. 가드 자체를 허용을 안 해. 그래서 요즘 많이 쓰이는 기술이 바로 씬투씬 가드예요. 정강이와 정강이를 붙여서 할 수 있는 그런 가드. 그거는 방어할 게 없어요. 공간이 필요 없기 때문에. 자, 기본적으로 반대쪽 이거 거는 건 일도 아닌 거고 공간이 있으니까. 자, 이거를 제가 데라이바 가드 걸고 싶은데 안 되고 뭐도 안 돼요. 그렇게 되면 내 다리 자체가 상대방 정강이로 딱 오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. 자, 보게 되면 butterfly처럼 깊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리버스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 정강이와 정강이가 맞댄다는 느낌? 정강이와 정강이가 맞댄다는 느낌? 중요한 건 내 발끝이 상대방의 아킬레스 쪽인가요? 아킬레스 쪽을 걸어야 돼요. 그냥 이것만 되면 안 돼. 이것만 되게 되면 상대방이 이렇게 니꺼도 확 들어간단 말이야. 그게 아니고 정강이는 맞대고 내 발끝으로 상대방이 걸어주고 내 무릎을 딱 이렇게 세워주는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. 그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무릎을 누르면서 circling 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져요. 이게 바로 씬투씬 가드예요. 자, 이 씬투씬에서 공격을 진행을 할 거예요. 자, 일단 차는 건데 이 다리 자체를 어떻게 차냐? 그냥 위로 차는 게 아니고 우리 이거 골반 돌리기 맨날 하잖아요. 이거 이 느낌으로 이 씬투씬을 이런 식으로 골반 돌리기 느낌으로 상대방을 차줄 겁니다. 그럼 두 가지의 결과가 나옵니다. 상대방이 뛰어줘도 공간이 나오든가 아니면 클린하게 넘어가든가. 자, 지금은 정석이니까 씬투씬 가드로 세팅을 하고 몸을 틀어주면서 골반 돌리기 하듯이 발등부터 차주면서 내 정강이는 눌러주고 이 발등을 차주고 내 정강이를 눌러줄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. 그리고 나서 sweep을 진행을 합니다. 자, 그냥 차는 게 아니고 발등을 차면서 정강이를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차야 돼요. 그 느낌을 잘 아셔야 돼요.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.
자, 몸 틀고 푸싱 가드. 자, 왔어. 지금 괜찮아요. 정강이 잘 잡았고 발끝으로 상대방 잘 잡았고 내 쪽으로 당겨주면서 밀어주면서 무릎으로 상대방 무릎 눌러주고 이걸로 강하게 차는 느낌. 그리고 나서 포지셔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일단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봤는데 이 무브먼트가 완성이 되면 다른 공격 패턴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와, 슈! 자, 요거.